지난 영상에서는 예비창업패키지 사업계획서 작성 시 필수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템 참신성, 그리고 두 번째 문서 작성 Skill, 그리고 세 번째 고객 개발 증거, 네 번째 각 항목별 핵심 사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각 항목별 Good case와 그리고 Bad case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못된 케이스로 작성한 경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작성한 사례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good case, 즉 합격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변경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목표 고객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작성법들이 굉장히 잘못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목표 고객은 무엇보다 2개 이내로 고객군을 좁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이처럼 케이스를 먼저 살펴보면은 O2O나 플랫폼 케이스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탈락위기에 있는 케이스들은 전국의 모든 1인 가구와 같이 범위가 너무 넓고 그리고 특성이 모호한 이런 고객군을 설정하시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는 헬스케어나 푸드와 같은 아이템의 경우에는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모든 남녀노소와 같이 타겟 니즈가 너무 다양하게 설정된 케이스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목표 고객군을 잘못 설정한 케이스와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다음과 같은 베스트 케이스로 우리가 목표 고객군을 구체화시키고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즉 전국의 모든 1인 가구라고 정의하기보다는 수도권 오피스텔에 거주하며 비대면 세탁수거 서비스를 월 2회 이상 이용하는 2030 1인 가구 여성, 이처럼 거주 형태나 빈도, 성향까지 구체화하면은 심사위원분들이나 또는 투자자분들이 여러분들의 사업계획서에서 목표 고객군을 굉장히 또렷하게 인식할 수 있고 그리고 목표 고객 정의를 잘했다라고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모든 남녀노소라고 이렇게 타겟 니즈를 너무 다양하게 설정하기보다는 보시다시피 건강검진 결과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고 식단 관리가 시급하지만 야근이 잦아서 끼니 해결이 어려운 3040 직장인과 같이 구체적인 문제 상황과 그리고 고객들의 페인 포인트, 즉 고통의 강도를 같이 결합해가지고 목표 고객군을 정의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목표 고객군을 2개 이내로 정의했는지, 그리고 이처럼 거주 형태, 빈도, 성향, 구체적 상황, 페인 포인트를 반영해서 정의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문제 정의가 명확하게 되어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 정의도 마찬가지로 2개 이내로 제한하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왜냐하면 문제 정의를 3개 이상 작성하게 되면은 투자자나 심사위원분들이 여러분들이 어떠한 핵심 문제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짧은 시간 내에 확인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문제 정의도 2개 이내로 제시하시는 게 좋고요. 보시다시피 한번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업종이 에듀테크인 비즈니스 아이템이 보시다시피 코딩 독학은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포기한 학생이 많습니다. 이렇게 문제 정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모호하게 지금 정의되어 있습니다. 왜 어려운지, 그리고 중간에 포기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 정의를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우리가 비전공자 개발 학습자의 90%가 에러 해결에 막혀 1개월 내에 중도 포기한다라는 것처럼 이탈률을 수치화하고, 즉 문제 크기를 수치화하는 거죠. 그리고 근본 원인을 포함한 우리 문제 정의에 대한 원인들을 이처럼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례 한번 볼까요? 채용이나 HR 분야와 관련된 아이템이 이처럼 중소기업은 좋은 인재를 구하기가 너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라는 것처럼 너무 상투적인 표현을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 정의를 우리는 다음과 같이 디벨롭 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채용 담당자는 적합한 인재 한 명을 찾기 위해 평균 45일 그리고 100개의 허수 이력서를 검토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이건 시간과 비용의 비효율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시한 문제정의 사례이기 때문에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정의도 이처럼 디벨롭을 시켜줄 것을 반드시 여러분들 한번 되새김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사업 계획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게 기존 대체재와 unmet needs가 있는데요. 기존 대체재와 unmet needs는 우리가 앞서 정의했던 문제 정의에서 이게 과연 해결할 필요성이 있는 문제인가에 대한 당위성을 우리가 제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수단 중에 하나는 이 문제를 고객들이 기존에 어떠한 대체재를 활용해서 이용하고 있는지, 즉 자신의 문제를 기존에 어떤 방법들로 해결하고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편한 부분들, 이게 이제 unmet needs인 건데요. 이 unmet needs가 무엇인지를 제시하는 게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 필요성에 대한 당위성을 제시하기에는 가장 좋습니다. 자, 이처럼 기존 대체재와 unmet needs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것도 잘못 제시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하드웨어와 제조와 관련된 아이템을 갖고 있는 창업팀이 대체재로는 기존 캠핑카 화장실, 그런데 이들의 문제점은 냄새나고 더럽습니다. 이처럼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대체재인지 제품명을 명시하고요. 그리고 사용 후에 오물통을 직접 비워야 하는 비위생적 과정이 필수적이며 지정된 곳이 아니면 무단 투기가 되어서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는 것처럼 이렇게 unmet needs가 처리하는 데 있어서 자동화가 부재되어 있다는 것처럼 사용 프로세스상의 구체적인 고통들을 명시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앞단에서 우리가 문제 정의를 해 주듯이 이처럼 대체제를 제시할 때도 문제 정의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는 게 매우 좋습니다. 다음 케이스 한번 살펴볼까요? 헬스케어와 푸드 아이템과 같은 경우가 다음과 같이 대체제로는 종합 비타민을 제시하고 내 몸에 맞는지 모르고 그냥 섭취한다라는 것처럼 굉장히 문제인식이 약하게 지금 제시되어 있는 케이스도 좋지 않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강검진 결과와 무관하게 섭취하다 보니 이미 과다한 영양소를 중복 섭취하거나 이건 부작용이죠. 그리고 정작 중요한 비타민 D는 결핍 상태가 지속된다라는 것처럼 데이터 기반의 비효율성들을 지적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존 대체제와 unmet needs를 혹시라도 정의하신 사업계획서 예비 창업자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본인의 케이스가 bad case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이거를 best case로 한 번쯤은 develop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볼까요? 다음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해결 방안이 문제 정의와 연결성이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다음과 같이 한번 볼까요? 플랫폼과 서비스 영역에서 창업팀이 다음과 같이 문제 정의를 했습니다. 소비자들이 허위 매물 때문에 사기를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저의 해결책은 전국의 모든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는 문제 정의가 해결 방안과 연결성이 있느냐를 한번 봐야 된다는 거죠. 매물이 많은 것과 허위 매물을 거른 거는 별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나 심사위원들이 문제 정의 잘 돼 있는데 해결 방안을 딱 보는 순간 앞단에 있는 문제 정의와 연결성이 없다면 당연히 여기서 궁금증을 갖고 question을 갖죠. 왜 이 팀은 해결 방안이 문제 정의와 연결이 안 되지? 그러면 그 뒷장에 있는 내용들을 투자자나 심사위원들은 절대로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단에 있는 문제 정의와 해결 방안을 다음과 같은 케이스로 우리가 맞춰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문제 정의부터 이렇게 다음과 같이 연간 30%의 사용자가 허위 매물을 경험한다 라는 문제 정의에서 해결 방안은 등기부 등본 및 실소유주 데이터 기반의 대조 API 알고리즘을 통해서 허위 매물 등록 자체를 원천 차단한다라는 것처럼 사기의 문제를 우리는 검증의 기술로 신뢰도를 우리가 해결하겠다라는 부분들로 이렇게 문제 정의와 해결 방안 부분에 얼라인을 맞춰줄 필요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 케이스도 한번 볼까요? 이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케이스 한번 더 들고 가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B2B와 SaaS와 관련된 아이템입니다. 자, 여기에서 창업팀이 문제 정의를 다음과 같이 재고 파악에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된다라고 했는데 해결책은 직관적인 UI, UX를 갖춘 클라우드 대시보드를 제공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UI가 예쁜 것과 재고 파악을 단축하는 것과는 인과관계가 매우 약합니다. 자, 이런 케이스는 다음과 같이 best case로 우리가 develop을 시켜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처럼 수기기 재고 파악에 일평균 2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되어 있으면은 해결 방안으로는 바코드 스캔 한 번으로 ERP에 자동 연동되는 모바일 scanning 솔루션으로 업무 시간을 10분으로 단축시켜주는 해결 방안을 우리가 제시한다면 시간의 문제를 우리는 자동화 기술로 단축시켜줄 수 있다. 이것도 10분으로 단축, 굉장히 정량적인 수치를 제시를 하고 있죠. 자, 이처럼 해결 방안과 문제 정의의 align이 정확히 맞춰지는 거죠. 그러면 심사위원과 투자자는 여러분들의 문제 정의와 해결 방안에 대한 align을 충분히 인정하고 뒷부분에서 과연 고객 반응이 있었는지 등등에 대한 뒷장의 내용들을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예시 중에 한번 뒷장에서 우리가 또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 중에 하나인 초기 시장 진입 전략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막 창업을 준비하고 도전하는 초기 창업 또는 예비 창업자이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 name value 없는 스타트업이 어떻게 시장에 진입해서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즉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전략이 심사위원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의 사업성과 성장성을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럼 여기서 플랫폼과 커뮤니티라는 아이템을 갖고 있는 팀이 보시다시피 유튜브 및 인스타그램 광고 집행, 그리고 유명 인플루언서 협찬과 같은 초기 시장 진입 전략을 세웠다면 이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돈만 쓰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전략이고 타겟 적중률도 높을지 낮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다음과 같이 타겟 고객인 캠핑족이 모인 네이버 카페. 자, 이거는 이제 캠핑 아이템일 경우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겟 고객인 캠핑족이 모인 네이버 카페 회원수 50만 에서 제휴 및 차박성지 오프라인 팝업 부스 운영으로 초기에 진성 유저 우리가 1000명을 확보하겠다. 굉장히 구체적이죠. 타겟 고객도 구체적이고, 그리고 이 타겟 고객들이 밀집되어 있는 구역을 중심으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타겟하면서 초기 시장을 진입하겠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자, 다음 케이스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푸드와 제조 아이템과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자사몰 오픈 후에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겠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초기 인지도 없이 자사몰 유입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죠. 자, 이런 케이스는 다음과 같이 우리가 develop 시켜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이죠. 그래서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으로 1차 검증을 해서 early adopter들로부터 반응을 얻거나, 자, 이런 반응을 얻은 후에 획득한 후기 데이터를 기반으로 마켓컬리 등 vertical commerce의 MD 입점을 우리가 제안하겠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은 approach죠. 왜냐하면 초기 단계에 굉장히 많은 창업팀들이 와디즈와 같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고객들의 후기 데이터를 확보하는 전략을 굉장히 잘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을 우리가 활용해가지고 고객들의 후기 데이터가 있다면 name value 있는 유통업체 또는 다른 업체들과 제휴를 통해가지고 이들의 고객을 우리 솔루션으로 유입을 시킬 수 있는 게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초기 시장 전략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develop 해 보신 걸 추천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팀원의 구성 여부와 협력 파트너 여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반려동물 아이템을 갖고 있는 창업팀이 다음과 같이 팀원 구성 여부 또는 대표의 소개를 이처럼 경영학과 졸업, 컴퓨터공학과 전공, 그리고 둘과는 대학 동기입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제시한다면 이거는 아이템에 대한 진정성 또는 도메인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과연 이 팀이 반려동물 잘할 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develop 해야 되는 거는 다음과 같이 develop 해보는 거죠. 자, 대표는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3년 근무를 하고 또 훈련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원은 펫커머스몰에서 개발팀장 역할을 한 출신입니다. 라는 것처럼 이처럼 현장의 경험과 기술의 역량을 조화시킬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특히라도 이렇게 업종에 관련되어 있는 반려동물 도메인 쪽에 관련된 경험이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은 케이스인 거죠. 그러면 심사위원이나 투자자들이 봤을 때 아, 여기 대표자나 팀원들은 이러한 경력을 갖고 있으면 도메인 지식이 좋기 때문에 이 반려견 쪽에 있는 이 아이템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성장시킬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케이스도 한번 볼까요? 플랫폼과 O2O 플랫폼입니다. 자, 여기는 대표가 대기업 마케팅 10년 차인데 개발자가 없고 외주 예정입니다. 자, 보통 1인 개발자분들 또는 1인 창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제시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 IT 개발이 필요한 영역인데 이거를 내부 개발 역량이 부재한 경우잖아요. 이런 거는 심사위원분들이 좋지 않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은 우리가 다음과 같이 대표는 O2O 플랫폼 창업 후 exit 또는 뭐 다른 경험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영역에서 했던 경험들, 그리고 여기에 CTO는 배달앱 초기 멤버로 트래픽 처리 경험을 갖고 있다라는 것처럼 일단 무엇보다 자체 개발이 100% 가능하다라는 경험들, 이런 것들을 반영한다면 이렇게 도메인에 대한 지식과 창업의 성공 경험 또는 창업에 대한 경험 또는 기술의 내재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창업팀에 대한 경험과 도메인 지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그리고 성공 가능성을 높게 판단하기 때문에 이러한 develop을 우리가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정석비즈 커뮤니티에 들어오면 제가 무료로 모든 정보들을 계속 제공해 주고 있는데요. 앞서 제가 드렸던 여러 가지 good case, bad case 외에도 다른 항목들, 다른 도메인, 다른 창업 아이템들에 대한 bad case와 good case들을 제가 다양하게 반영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시하지 않았지만 이것처럼 이미지를 꼭 넣어야 되는 케이스들, 그리고 고객 개발 증거들은 어떤 것들을 넣어야 되는지에 대한 사례들도 저희 정석비즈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이 모든 데이터들을 무료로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이 프롬프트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사업계획서에서 어떤 부분들을 보완해야 되는지에 대한 케이스를 one point로 뽑아주기 때문에 이러한 프롬프트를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 채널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정석비즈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이 모든 데이터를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